발에 걸릴지 몰라, 이거 다. 어느 발에 걸릴지 모르니까 그냥 무조건 해. 여러분들은 지금 다 노동가예요, 지금. 네? 음악을 하는 우리는 이 음악에 주도하는 나 안에 장미를 피우는 사람이에요. 알겠습니까? 네. 난 아름다운 장미꽃이야. 크로스. 그렇게 할 거예요. 미쳐! 미쳐! 무조건 밟아! 가쪽에 상체 세우고 시작해 딱 나오잖아요. 상체 세우고 무조건 궁뎅이가 들어오든 발 들어오든 그냥 이거라도 하세요. 알았죠? 이게 똑똑한 사람이야. 박수 치다. 자, 수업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난 여기까지. 방금 삐 뭔가 해도 되겠죠? 단단단단단단단단. 여기 있는 음악이 피아노도 나오고 바이올린 나오고 뭐 한꺼번에 떼뭉치로 나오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냥 이런 동작들로 여러분들이 입히시는 걸 하셔야 돼요. 여러분들이 꺼리를 배워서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. 혼자서도 얼마든지 해먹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어떤 놈을 만나도 주워먹지 말고 헤쳐먹을 수 있는 거예요. 뮤지컬리티를 말씀드립니다. 쳐! 쳐! 무조건 밟아!